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천화동인 대여금 473억 등이 혹 횡령금액 아닌가라는 의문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천화동인 여기에 대여금들이 상당히 많다고 그래요. 1호부터 2호, 3호, 4호, 5호, 6호, 7호가 있잖아요. 이 4호, 6호는 이쪽에 이제 민간 개발업체 사람들이고, 여기는 이제 언론인 가족들이고, 이쪽은 이제 언론인 후배죠. 후배가 이렇게 명의상 이렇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실질이 누구냐? 실질이 이쪽에 사람, 이쪽은 이쪽에 명의로 돼 있는 사람들이 실질이냐, 이쪽도 실질이냐. 근데 이쪽은 같은 민간 그쪽이니까 자기들끼리 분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명의하고 형식이 일치될 것 같다 이거죠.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아닌 것 같기도 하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는 이제 확인을 해 봐야 돼. 단지 이제 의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얼마가 나갔느냐. 1호에서는 473억이 회사 밖으로 대여금 명목으로 나갔어요. 대여금 명목으로 나갔고, 2호에서는 돈이 얼마를 나갔느냐 하면은 2호는 잘 모르고, 3호에서는 언론기사에서만 나오는 거를 보면 이제 단기가 65억 나가고 장기가 9억을 나갔대요. 그리고 4호에서는 단기로만 179억이 나갔다 라고, 197억, 단기로만 197억이 나갔다 이거죠. 그 다음에 5호에서는 50억이 나갔다 이겁니다. 6호에서는 단기로만 59억이 나갔다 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7호는 이거는 이제 나타나지 않고요. 일단 언론 기사에 나온 감사 보고서상에 이렇게 정리된 금액들입니다. 이 대여금, 그렇다면은 이런 거 이쪽으로 이렇게 다 합해보니까 뭐 380억 정도 나간더라. 회사 돈으로, 회사에서 나간 돈들이 그 정도 되더라. 이 473억이 중요한 줄 알았더니 이것도 또 있더라 라는 게 이제 최근에 나오는 언론 기사 요지입니다. 그러면은 그래서 김만배 그 실질 대주주를 불러가지고 이 돈에 대해서 용처를 확인해 보니까 언론 기사에서는 보니까 그게 묘지 이장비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473억의 묘지 이장비가, 첫째 묘지 이장비가 473억이 절대 들 수가 없다 이거죠. 든다면 10억이나 20억 밖에 들지 않는다라는 게 이제 그쪽 묘지 이장하는 그 사람들의 이제 주장을 같이 싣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말이 되지 않는 게 왜 이게 개발 사업을 위해서 필요로 하는 거를 본인이 내느냐 이거예요. 성남의 뜰이 뭐든지 주체는 성남의 뜰이다 이겁니다. 성남의 뜰의 자산을 관리하는 것이 화천대유일 뿐이다 라는 겁니다. 화천대유일 뿐인데 화천대유도 하지 않는 걸 왜 이 대주주라는 사람이 개인의 이름으로 하느냐 이거. 그것도 회사에서 돈을 단기대로 빌려가지고 하느냐 이거죠. 그것이 더 의문이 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화천대유는 도대체 뭐하는 회사냐? AMC라고 했으니까 자산관리만 하고 위탁수수료만 먹어야 되는데 무슨 부동산 개발까지 하고 있으니까 그게 특혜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 일이 지금까지 이런 구조, 이 사업 구도에서 있을 수 있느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유동규라는 사람이 배임죄로 구속이 됐지 않습니까? 영장이 청구가 되고 또 영장이 받아들여져 가지고 그거는 이제 계속 확인해 보고, 이 용처가 473억의 용처가 어디냐 이거죠. 이거는 아니다 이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100억이 말이 나와요. 이 100억이 어디로 갔느냐? 개인이, 김만배라는 개인이 100억을 빌려줬대. 누구한테? 그 이모 씨란 한 사람한테 빌려줬다 이거예요. 그런데 또 언론 기사에 보면 이 이모 씨는 누구하고 연관이 돼 있느냐? 박영수 특검 했던 그 사람하고 연관되더라. 인척관계래요. 그러니까 아, 나는 뭐 이 사람하고 아무 관계없다. 내 이 100억하고 나오고 그 사람이 먹든 말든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그런데 박영수라는 사람이 이 화천대유하고 관계에서는 상당히, 박영수입니까? 이게 우연이 많아요. 우연이. 우연이 왜 많냐? 화천대유의 딸도 그쪽에다 근무하고, 그리고 아들은 또 이 회사, 다른 회사에 또 아들이 근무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연히 여러 개가 겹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다 또 이렇게 question mark를 하고 있는 게 지금 이제 시중에 여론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473억이 누군가에게 가고 있다는 것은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473억이 대여금이냐? 아니죠. 이렇게 되면 대여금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충분히 볼 수 있다. 바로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473억이나 380억이 누군가에 갔단 말입니다. 돈이라는 거는 누구의 호주머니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대여금으로 볼 수 있느냐? 대여금으로 안 보고 횡령으로 보게 되면 그건 막바로 이제 범죄가 되는 거죠. 범죄가 되고 또 범죄에 따라서 횡령이 되면은 과세관청은 법인세와 소득세를 과세를 해야 돼요. 과세를 해야 되면은 이쪽에 천화동인 1호부터 7호까지는 다 이제 이런 식으로 대여금을 횡령으로 이제 잡히게 되면은 전부 다 그 법인세 과세가 돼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이 대여금을 가지고 간 그 귀속자는 이제 소득세를 과세를 처분을 받아야 되고. 그런데 이 473억을 그러면 소득세 귀속자는 누구냐? 김만배냐 아니면 이 이씨라는 사람이냐 라고 했을 때, 만일 이 김만배가 자기 용도, 개인 용도로 쓴 것이다 라고 되면은 이 473억은 김만배가 자기가 쓴 거다 이거죠. 근데 그게 회사 이익을 위해서 쓴 게 아니고 자기 그야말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쓴 것이다. 그러면 횡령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횡령이 되는 포인트가 몇 가지 포인트가 있다는 겁니다. 횡령의 포인트 첫 번째가요. 이게 대등한 상대방이냐 이거죠. 대등한 상대방이냐. 회사 천화동인이 돈을 빌려줬어요. 그런데 이게 김만배라는 사람이다 이거죠. 김만배는 누구냐 이거죠. 1인 주주 아니에요. 1인 대주주. 대주주 아닙니까? 회사 설립자, 소유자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소유자한테 돈을 빌려주는 게 이 사람하고 이 천화동인하고 이 둘이가 대등하냐 이거죠. 대등하지가 않다 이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실질 소유자한테 돈을 빌려준 거는 대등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본다 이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왜 그러냐면 대등하지가 않으니까 야, 돈 가져와라. 내 돈을 내가 마음대로 쓴다는데 뭐 이렇게 의심을 사기에 충분하기 때문에 그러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포인트를 한 번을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실질 소유자의 일방적인 의사결정이 있었느냐. 일방적인 의사결정. 이 김만배가 일방적으로 돈을 가지고 가고 대여하는 걸로 의사결정을 했느냐 이거죠. 그리고 나서 단지 회계처리만 대여금으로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담보 제공이 있었느냐 이거죠. 제3자한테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돈 빌려줄 때 담보를 안 잡고 빌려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 없잖아요. 그러니까 담보 제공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아주 키포인트다라는 겁니다. 만약 담보를 제공하지 않고 빌려줬다 하면 그건 회사의 이익을 위한 행위가 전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금을 빌린 자, 그러니까 김만배가 자금 소요 목적이 뭐냐 이거죠. 이게 회사 천하동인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은 자기 개인으로 사용하는 것이냐, 개인이냐 회사 목적이냐, 회사 이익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자기 개인의 목적으로 사용한 것이, 개인 용도로 사용한 것이냐, 이거를 이제 이 세 가지 키포인트를 가지고 찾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뭐를 찾아야 되냐면은, 그러니까 김만배에게 이 돈을 473억을 대여한 그 행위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처음부터 회수를 전제로 한 행위가 아니다. 전제로 한 행위인지 아닌지 이 부분이거든요. 1인 대주주 설립자에게 회사가 돈을 준다는 빌려준다는 자체가 이거 안 갚으면 내가 그냥 차압을 하고 뭐를 할 거야, 막 징수 들어갈 거야, 이런 거를 전제로 해서 빌려준 게 아니고 회수를 전제로 한 행위가 아니다. 일단 그렇게 본다 이거죠. 그렇게 되면 이 세 가지 포인트가 다 혐의가 인정이 된다면 자금 회사로부터 돈을 빼는 것을 그냥 그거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명목상 대여금으로 회계 처리한 것에 불과한 것이다 라고 되는 거죠, 결론은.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회사는 피해를 입고 개인은 이익을 얻었으니까 그거는 횡령이 된다 라는 겁니다. 횡령이 되게 되면은 일단은 횡령죄가 되죠. 횡령죄로 처벌되고, 그 다음에 과세처분은요, 법인세가 과세돼야 돼요. 법인세가. 왜? 이 473억이나 그 외 금액들이 다 어떻게 됩니까?
회사 밖으로 나가죠. 그 귀속자한테 갔기 때문에 근로소득으로 간 걸로 보고 근로소득 원천징수를 해라 해가지고 법인이 너가 먼저 내라 라는 식으로 근로소득 원천징수를 법인세를 과세를 한다 이거죠. 그 액수가 상당할 것이다. 만약 저렇게 되면 473억이 그 횡령 금액이 돼버리면은, 그리고 또 개인한테는 소득세를 과세해버리는 거, 종소세 근로소득 받은 거 합산해가지고 신고해라 라는 식으로 이렇게 과세를 해버린다 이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또 가산세까지 매겨가지고 과세를 해버리면은 이건 내기 쉽지가 않을걸요. 왜냐하면은 배당 금액이 있어가지고 그 배당 금액을 가지고 내면 되는데 그 배당 금액도 어디로 써버렸다 하면은 이거 세금 내기가 쉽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횡령죄가 되면은 이거에 대해서 또 범죄이익이 환수가 된다 하면은 또 그런 것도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런 부분들이 돈으로 이렇게 과세하는 거, 그것이 상당히 큰 타격이 된다라는 겁니다. 개인한테는 어느 사람이든지. 그렇게 되면은 체납자가 되잖아요. 만일 세금을 안 내면 체납자 돼요. 체납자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압류를 하잖아요. 다 개인들 재산을 다 찾아버려요. 그리고 계좌까지 전부 다 뒤지게 된다. 그와 관련된 친인척들 계좌까지 다 뒤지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100억이 간 그 사람의 계좌도 뒤지게 되고, 그 사람에서 또 나가는 돈의 소스가 또 친인척들한테 갔으면 계속 추적할 수 있다 이거예요. 국세청이. 그러니까 자금 추적이 용이해진다 이겁니다. 근데 이 정권에서 만들어낸 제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 제도를 잘 활용을 해보면은 이거 찾아내는데 자금 추적이 국세청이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검찰이나 경찰보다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세청이 제가 볼 때는 이거를 지금 나가도 된다고 봐요. 물론 이제 이게 수사 결과를 보고 나가려고 하겠지만은 이거를 지금 혐의가 있다, 의지가 있다 하면은 나가라 하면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혐의가 있다고 보기에는 충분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화천대유 천화동이 이쪽에 대장동 이 게이트에 나오는 주체들을 이렇게 보면요, 하나의 큰 이게 법조 카르텔이 하나가 있고요. 법조 카르텔이 있고 드러나는 것만 이렇게 보면요, 제가 볼 때는 드러나지 않은 정치 카르텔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이를 매개하는 것이 언론 쪽에 뭔가가 카르텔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드러난 이쪽에 또 이 옆에 보면은 이제 개발업자 사업 주체들이 있고, 그러니까 이 돈들이 결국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는지 이거를 의심이 되는 부분이 충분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배임이라는 거는 분명히 특혜를 줬다는 그 부분이 배임이니까 영장이 나왔지 않습니까? 유동규라는 사람한테. 그러니까 이 특혜성이 인정된다 이거죠, 어느 정도. 그래서 이 돈이 어디 이렇게 이렇게 갔는지, 그러니까 개발업자는 전부 다가 우리가 이제 1호, 2호, 3호는 이쪽은 이제 언론 쪽 관계자고, 4호, 5호, 6호는 이쪽은 민간 개발업자 관계자고, 7호는 이쪽이 또 언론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전부 다가 이렇게 대여금들이 있다 이겁니다. 이 대여금들이 다 어디로 빠져가지고 누구한테 갔느냐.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갔겠죠. 나머지는 자기들이 먹는 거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이 카르텔 어느 쪽으로 이렇게 가게 됐느냐. 이게 지금 이제 이 그 핵심은 이 돈이 어느 쪽으로 전달됐느냐. 이제 그거를 잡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거를 잡는데 과연 이게 일반 국민들이 이게 수사가 되겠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느냐 이거죠. 이게 국민이 나라를 이렇게 걱정할 때가 있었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좀 쉬어야 되겠는데 가만히 보면은 이제 더 이상 말하고 싶지가 않은데, 이게 자꾸 머리가 엔진이 안 쉬고 돌아가요. 그러다 보니까 지칩니다. 지치는데 국민은 지치는데 이 내로남불 산성에 있는 사람들이잖아. 다 내로남불 산성에 있는 사람들끼리에 자기들끼리의 분배예요. 뿜빠이다 이거예요. 그야말로 자기들끼리에. 그러니까 기득권의 주체가 옛날에 A라는 사람들이었는데, 야 너희들 나가고 우리가 을로 해보자 이런 식으로 기득권의 교체일 뿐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독재 정권이라든지 민주화 한다 하고 촛불 듣는다 하고 뭐 이런 것 자체가 전부 다 부패를 일소하자. 부패를 일소하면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어디 있느냐. 이 에너지가 강한 나라다. 그러니까 부패를 좀 일소하자. 그러니까 이런 카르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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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좀 일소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 거를 내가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런 부패의 고리를 있는 걸 내가 다 잘라버리겠습니다. 다 일소를 하겠습니다 하면서 우리나라 강한 나라 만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백마탄 정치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내가 볼 때는 오히려 그거를 하겠습니다 해놓고 나서 뒤에서 내로남불 산성 안에서 자기들끼리 서로 배당 나누고 뿜빠이 하고 있고 그 짓거리 하고 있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내로남불 산성 밖에 있는 가분개한테는 뭐 돼지 농장에서 쓰는 사료 정도 사료나 던져주면 꿀꿀꿀 하고 다 그거 하나 먹고자 해서 피튀기게 싸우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희낙낙 했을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도 다들 잘났으면 잘난 거예요. 뭐든지 똑똑하고 잘나가지고 편 내 편 나누고 막 싸우고 막 그러는 거죠. 네가 올린 내가 올리. 그러니까 내로남불 산성은 더 굳건해지고 있다라는 거를 느낌이 듭니다. 진짜 대통령도 아무나 할 수 있는 사람이 나올 수 있다, 그런 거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거짓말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거짓말 하는 사람이 더 이상 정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여든 야든 다 이게 손바닥으로 이렇게 하늘을 가리키는 사람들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거짓말을 왜 하냐 이거예요. 거짓말을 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 거짓말하는 대통령이 좀 더 이상 안 봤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또 거짓말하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또 그 대통령 하겠다고 여든 야든 그런다 하면은 이 나라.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